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에 다룰 종목은 바로 아이렌 되겠습니다. 최근에 한 해외 유튜브 채널에서 아이렌 CCO 최고 상업 책임자 켄트 드레이퍼의 인터뷰가 공개됐는데요. 지난 실적 발표 직후에 이게 진행이 되었고 Microsoft와 체결한 5년 규모의 초대형 계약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렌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회사를 키울 것인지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 있었는데 요 이야기를 제가 최대한 쉽게 풀어가지고 Microsoft 계약의 배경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당연히 주가 차트 분석도 들어갈 거고요. 자, 그런데 그 전에 잠깐 기업 리뷰 해봐야겠죠. 아이렌은 이제 호주에서 시작된 기업입니다. 근데 북미에서 가장 효율적인 비트코인 채굴 기업 가운데 하나로 알려졌었죠. 원래는 이제 저렴한 전력 비용과 높은 가동률, 그리고 효율적인 설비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회사로 성장했었습니다. 그런데 뭐다? 최근 1, 2년 사이에 회사의 중심축이